오늘 주일 예배에 나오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처음 교회를 방문하신 분은 예배 후 새가족팀의 안내를 받아 함께 친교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부터 제자훈련과 베델 성경 아카데미가 개강합니다. 성도님들의 참여 바랍니다. 새해 첫 사랑방 모임이 개강하였습니다. 정기적인 사랑방 모임을 통하여 그리스도 사랑 안에서 교제 나누시기를 소망합니다. 십오 차 베델 선교 대회가 이십일일 토요일부터 이십이일 주일까지 진행됩니다. 나는 선교사입니다 라는 주제로 신광섭 센트럴 신학교 선교학 교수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자세한 일정은 주보나 포스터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역사회 선교팀에서 난민들과 홈리스 분들을 위해 도네이션을 받습니다. 기부 가능한 물품들을 확인하신 후 이월 이십이일까지 교회로 가져다 주시고 김영일 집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 예배 후 친교 간식으로 섬겨주실 분들은 로비 게시판에 있는 신청서에 이름을 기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동규 구자인 집사님을 다윗 마을의 목자 목녀로, 한순란 집사님을 만나 사랑방의 목자로 임명합니다. 강명희, 박혜민 성도님, 최윤병, 임나영 성도님 가정, 최창근, 한인배 성도님 가정, 서정원, 조민수 성도님 가정, 김은형, 박병선 성도님 가정이 새로이 등록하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이 시간 이강모 장로님께서 베드로의 고백이라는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